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도 여러분들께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위해 찾아온 써봄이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재밌는 이야기의 출처는요, 가장 최신 또 나온 최신간입니다. 자유로운 이기주의자라는 책이고요. 어, 저자는 독일 사람입니다. 율리엔 바크하우스라는 사람이 쓴 책이고요. 출판사는 다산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. 어, 이 책에 보면 이 저자가 그 자유로운 이기주의자들에 대한 어떤 그런 글을 썼는데요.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이기주의자라는 말이 부정적인 그런 이기주의자로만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이 되었는데, 사실상 이기주의자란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함부로 무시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그 범위를 함부로 침범해서 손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을 이기주의자라고 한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책에서 보면 그 뭐 세계적인 많은 그, 어, 씨이오들, 유명한 그 대기업 또 아니면 뭐 거부들이 있죠. 근데 그 중에 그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의 창업주였던 바로 이 빌 게이츠에 대해서 잠시 언급을 한 대목이 있습니다. 이 빌 게이츠라는 사람이 지금, 어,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순 재산만 뭐 백사십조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백사십조 원 정도 되는 이 돈을 그 계측기에 따르면 이제 그, 그 계속 늘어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백사십조 원을 은행에다 넣던 뭐 어디에다 이렇게 잠시만 놔도 계속 이자가 붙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 빌 게이츠의 그 이자며 이 돈이 불어나는 것을 계산해주는 그 계측기가 있는데, 거기에 따르면 빌 게이츠가 이제 일 초당, 일 초당 우리나라 돈으로 십만 칠천팔백 원을 번다는 겁니다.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은행에 돈 넣어놓은 상태에서 이자가 이제 붙는 게 일 초에 십만 칠천팔백 원이 붙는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시간이 되면 이 돈이 얼마가 되냐면, 이자가 얼마가 되냐면 삼억 팔천팔백팔만 원이 된다는 겁니다. 와, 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. 그러니까 뭐 잘 때도 돈 벌고 앉아있을 때도 돈 벌고 알아서 돈이 그냥 계속 쌓여가는 거죠. 평생 어떻게 보면 자, 자기가 하루에 다 쓰지도 못할 돈이 그 이상으로 막 들어오는 거죠. 그런데 이 저자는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이렇게 이 빌 게이츠가 이런 거부고 이렇게 부자였지만 이 사람이 또 세계 가난한 사람들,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뭐 어떤 재단을 만들어서 그들을 도와주고 하는데도 정말로 세계에서 가장 큰 그런 어떤 재단을 유지하면서 그렇게, 어, 헌신을 하고 봉사를 해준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철저히 지킬 것을 지키고 자기 것을 이어 이루어 놨기 때문에 그렇게 남을 도와줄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모든 사람들은 어쩌면 철저한 이기주의자가 되어야 된다.
그래서 자기 자신을 먼저 소중히 다룰 줄 알고 자기 자신을 먼저 챙기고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라고 뭐 이렇게 이제 이 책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. 저는 아무튼 뭐 이 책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. 세상에는 뭐 돈이 많은 사람도 있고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날 그날 먹고 살면서 참 뭐 미래를 걱정해야 되고, 그죠? 어, 자녀 교육에 대한 문제, 또 집이 없는 사람들은 집에 대한 어떤 그런 소유하는 문제, 모든 사람들이 돈이라는 것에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돈이라는 것을 어떻게 잘 사용하느냐, 이게 참 중요하겠죠. 돈 자체는 절대 뭐 나쁜 게 아닙니다. 그런데 그 돈을 바라보는 우리 사람들의 시각에, 마음에 욕심이 들어가면 이게 이제 문제가 되어지는 거죠. 그래서 돈 때문에 죽기도 하고 또 돈 때문에 살아나기도 하고 하는 이러한 참, 예, 쓰디쓴 뭐 그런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. 어, 저는 아무튼 뭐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어집니다. 어, 만약, 어, 내가 부자가 된다면, 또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들이 부자가 된다면 진짜, 어, 돈을 적절하게 어디에 써야 되고 어디에 사용하는지를 잘 알고 분별하고 판단해서 돈을 사용할 줄 아는 정말로 진짜 착한 부자, 진짜 지혜로운 부자가 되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어졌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써봄이가 준비한 재밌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재밌는 이야기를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